예, when you watch a movie, 당신이 영화를 볼 때죠. 여기는 when 뭐뭐 할 때고, 네가 영화를 볼 때, you usually sit down. 당신은 보통 sit down, 앉아 있고, relax 하고, 그리고 enjoy 합니다. 동사 세 개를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예, 당신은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즐깁니다. The story, 이야기를 즐기죠. But, 그러나, new technology is changing how we watch films. New technology, 새로운 technology가 뭐죠? 이 기술이죠. 그렇죠? 새로운 기술이 is changing, 바꾸고 있습니다. 뒷부분이에요. How we watch film. How를 어떻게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뭐뭐하는 방법이라고 해석을 해야죠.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 우리가 영화를 보는 방법을 is changing, 바꾸고 있습니다. 여기 뭐뭐하는 방법이라고 해석을 하는 how 신경 쓰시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는 방법을 바꾸고 있습니다. Now, 이제 we can interact, we can interact with what we watch. 여기 있는 이 글 전체를 관통하는 단어 하나를 찾아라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단어일 겁니다. Interact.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무슨 뜻이냐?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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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사람 있나요? Interact. 이게 상호작용하다는 뜻이죠. Now 이제 we can interact with. 우리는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What we watch. 우리가 보는 것과 예, interact with 뭐뭐와죠. 이 뒷부분 여기 있는 what은 여기 있는 what 얘도 관계대명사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The audience, 관객이죠. 청중. 발음 모르는 사람 다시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Audience. 종민아, 따라해봐. Audience.
Audience.
그렇죠. 실제 발음은 audience지만 우리 그냥 audience로 합시다. 청중, 관객이라는 뜻이었어요. 청중, 청중들은요, can decide 할 수, 할 수 있어요? Decide 결정하다죠. 뭐 이건 뭐 뜻을 왜 적어, 왜 적어, 왜 적어주지? 알 것 같은데. 이게 관객들을, 청중들은 결정할 수 있습니다. How 또 나왔다. 어떻게 해석했냐? 아까 위에서. 형규야, 해석 뭐라고 해야 돼?
하는 방법이요.
그렇지. 그러면 이 부분 해석 한번 해봐. How the story will go. Go는 진행되다. 그 부분 해석해봐.
이만큼에서. 형규, 형규. 어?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문제 생겼나? 자, 박찬 네가 해봐.
스토리를 진행될 방법.
그렇지. 스토리가 진행되는 방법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이렇게 하면 되죠. Depending on the choices they make, the end, ending of the film can be happy or sad. 잠깐만요. Depending on은 어디 어디에 따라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ey, the choice they make는 그들이 하는 결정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들이 내리는 선택, 아, 내리는 하지 말자. 그들이 하는 선택에 따라서 the ending of the film, 영화의 엔딩은, 엔딩 그냥 우리말로 요즘 그냥 엔딩 쓰면 되죠. 영화의 엔딩은 can be happy or sad. Happy일 수도 있고 sad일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결말일 수도 있고 슬픈 결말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They can even decide. 그들은 심지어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What food? What food the character will eat for breakfast? 어떤 음식을 등장인물들이 먹을지 아침 식사로. 잠깐만요. 이 부분 what food가 의문사고요. The characters 등장인물들 주어죠. Will eat가 동사입니다. 여러분들 의주동의 어순이죠. 이런 것들을 보세요. 의주동 이거를 이름이 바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앞으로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이 간접 의문의, 의문문의 해석은 뭐뭐 할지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 일단 여기까지 하면 있다고 생각하고 해석을 한번 해보죠. 그들은 심지어, even 심지어 can decide 결정할 수 있습니다. What food 어떤 음식을 등장인물들이 아침 식사로 먹을지가 되는 거죠. 아침 식사로 먹을지 결정할 수 있고요. 또 똑같아요. Where 의문사죠. They 주어죠. Will go 동사입니다. 의주동이죠. 해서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 어디로 갈지가 되죠. 이해되겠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 문장. 그들은 심지어 등장인물들이 아침 식사로 무엇을 먹을지 혹은 그들이 어디로 갈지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이천십팔 년도에 in twenty eighteen Netflix, 예, a famous internet, internet in entertainment service. 예, 이천십팔 년도에 넷플릭스가, 우리 이건 이제는 너무 다 너무 다 다들 잘 알죠? 유명한 인터넷 오락 제공회사, 서비스 회사죠. 그렇죠. 영화 제공회사죠. 넷플릭스는요, made a film, 영화를 만들었어요. 어떤 영화냐 볼까요? That allows the audience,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요 옆에다 쓸게요. 이거 옆에다가 여기다 쓸게요. Allow 다음 목적어 다음 to부정사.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게끔 해주다, 허락하다의 의미를 지닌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넷플릭스는요, 넷플릭스는 어, 영화를 만들었어요. 어떤 영화를 만들었어요? 허락해주는 영화예요. 관객들이었죠. 아까 나왔죠. 관객들이 뭐 하는 걸 허락해줘요? 뭐 하게 해줘요? Have special experience. 특별한 experiences, 이거 경험이죠. 특별한 경험을 갖게끔 해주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문장 요게 잘하세요. 관객들이 특별한 경험을 갖게끔 해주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뭐뭐 하게끔 해주는 이라고 해석했죠. 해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In this movie, 이 영화에서 there are five different endings. There are 존재합니다. Five 다섯 개의 different endings. 다른 엔딩들이 존재합니다. And the running time. 그리고 running time은 상영 시간이라 뜻이에요. 상영 시간. 영화를 보는 시간이죠. 상영 시간은 can vary, vary 할 수 있어요. 요거 철자 잘 봐라. very가 아닙니다. V A R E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동사로 다르다, 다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running time은요, 다를 수 있어요. From A to B죠. From A to B. 그렇죠. forty minutes부터 five hours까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 이 영화는 다섯 개의 다른 엔딩을 갖고 있고 상영 시간은 사십 분짜리 영화가 되기도 하고 다섯 시간짜리 영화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쉼표 뒤에 depending on, 아까 무슨 뜻이었죠? depending on 여기 위에 있었죠. 어디 있냐? 여기 있네요. 어디에 따라였죠? 어디에 따라서 the choices the audience make, 관객이 하는 선택에 따라. 헉, 이것도 아까 뭐 어, 아까 나오지 않았냐? 어, 그렇지. The choice they make, the choice the audience make 또 똑같죠? 그렇죠. 관객이 하는 선택에 따라 사십 분에서 다섯 시간까지 다를 수 있습니다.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란 뜻이죠. 이렇게 the audience, 관객은요, now 이제 have more have more control, 더 많은 컨트롤을 가지게 됩니다. control, 통제력 이게 되겠죠. over는요, control over가 거의 붙어있는, 붙어있는 친구 같은 건데요. 뭐 어디 어디에 대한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어디에 대한 통제력을 갖게 되는 거야? What they watch, 그들이 보는 것. 뭐 배운 거 되게 많이 나온다. 앞, 앞에서 나온 거 또 나오고. 여기는 what 뭐겠니? 얘도 관계대명사 what이죠. 그렇죠. 뭐뭐 하는 것. 그러면은 마지막 문장 해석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관객들은 이제 더 많은 통제력을 갖습니다. 뭐에 대한? 그들이 보는 것에 대한 더 많은 통제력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글을 이해하시면 되겠죠. 어, 이런 것들을, 이런 영화, 이런 것들을 나중에 여러분 뭐 interactive, interactive movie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상호, 상호 이렇게 작용하는 영화 뭐 이런, 이런 얘기인데 나왔을 때 굉장히 핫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뭐 재미가 없던 거, 없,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난, 나 보진 않았습니다. 어, 볼게요 한번. These special experience가 의미하는 구체적인 내용을 우리말로 쓰라고 했습니다. 우리말로 쓰라고 그랬어요? 잠깐만요. 어디 썼, 어디 썼습니까? 여기였죠. 뭘까? 특별한 이 경험이라는 게. 이천십팔 년 넷플릭스는 영화를 관객들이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갖게 하는 그러한 네, 특별한 경험을 갖게 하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경험, 우리말로 뭐였을까요? 나 같으면 이렇게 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신의 선택에 따라 따라 내용이 아 영화의 내용을 내용이 결정되는 특별한 경험. 뭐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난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두둥둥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글에 소개된 영화의 내용과 일치하면 T를, 일치하지 않으면 F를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audience decision. 청중의 결정은 can influence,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The ending of the film. 영화의 엔딩에 영화를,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오, 그렇죠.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influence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죠? 이게 무슨 뜻이었어요? 영향을 미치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The audience can choose the main characters of a film. 청중들이, 관객들이 영화의 주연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와요. 영화의 주연 선택에 대한 얘기 아니죠. 이건 false였네요. 틀렸, 틀렸습니다. 음, 그 다음 삼 번입니다. The running time of the movie. 영화의 running time, 상영 시간은 can vary. vary 할 수 있다. 이것 뭐였니? 이게 그렇지, 다양하다였죠. 그러면은 영화의 상영 시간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 보니까 사십 분부터 다섯 시간까지 다를 수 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삼 번 봅니다. 이 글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때 빈칸 A, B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죠. In an active movie, 야, in an in, interactive movie. 어, 나왔다. Interactive 나왔네. 이게 interactive movie, 상, 상호작용하는 영화죠. 에서 the 땡땡땡은요, 바꿀 수 있어요. 영화에 뭐를 바꿀 수 있어? 잠깐만요. 이거는 뭐냐? 이거는 관객의 선택이라는 말이 나와야 될 것 같죠? 일단 내 생각은 그래요. 관객의 선택은 영화의 결과? 결과? 뭐 그래? 잠깐만. 결과? 볼게요. Audience, 청중은, 아, 관객은 이건 되죠. 얘가 일단 이거겠네. 등장인물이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디렉터, 이거 감독이에요. 이거 감독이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뭐야? 관객이 바꿀 수 있다라는 말 나와요. 일, 이 번 중에 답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집어넣는, 집어넣어 보는 거죠. 스토리일까? 테크놀로지일까? 그렇죠. 스토리겠죠. 관객은 스토리를 바꿀 수 있다. 답은 일 번이 되겠, 되겠네요. 사 번입니다. 내가 가장 휴식을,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은 휴식을 취하는 것이다. 잠깐만요. 내가 가장 원하는, 잠깐만. 그, 이거죠. 여러분들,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지닌 표현이 이 글에서 두 번 나왔었어요. 그죠? 뭐였는지 한번 기억, 기억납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체리나, 기억나니? 목소리가 아직도 안 나오나? 예?
What?
어, 맞아요. 뭐뭐 하는 것, 바로 what이었죠. 그러면은 what I want most는 is to take a rest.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네요. 오케이. 잘, 잘 된 것 같아요. 나네요. Interactive 영화. Interactive movie, interactive film. 오케이. 쌍방, 쌍방향 소통 영화. 네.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제출하세요.